네, 저는 방금 출렁다리 갔다가 석문공원 출렁다리 갔다가 지금 가우도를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가우도 관광안내소 지도를 잠깐 보면은 현 위치가 지금 저희가 다산다리 입구에 와 있고요. 다산다리에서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걸로 쭉 돌아서 추종자까지 보고 내려왔다가 시간이 된다고 하면은 청자타워까지 올라가는 걸로, 시간이 안 되면은 그냥 내려오고, 네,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우도 섬으로 들어왔고, 여기 뭐 해산물도 많이 팔고, 가격은 3만원이네. 3만원인데 가격이 똑같네, 저쪽이랑 입구랑. 캐릭터가 귀엽네요. 어우, 데크길은 잘 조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한 바퀴 돌긴 좋네요. 평지고. 여기로 올라가면은 짚라인 타는데 화장실도 있네 여기. 김윤식 선생, 항일 민족시인. 데크한 데크길을 계속 따라서 걷고 있는데 반대쪽에 지금 청자다리가, 백자다리? 청자다리? 무슨 다리라고 했지? 백자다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오, 지금 보트 타는 거 봐봐. 다산다리에서 반대쪽 백자다리로 왔고요. 이쪽도 저쪽보다는, 다산다리 쪽보다는 뭐가 많이 만들어졌네요. 저번에 왔을 때보다는 뭐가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12몬. 12몬이라는 게임, 미니게임인가 봅니다. 희한한 게 있네요. 여기 앞에 12몬이라는 미니게임장 옆에 제트보트하고 모노레일 탑니다. 짚라인은 전망대에서 타는데 다시 차로 태워다 주진 않는다고 그러네요. 걸어서 다시 다리를 건너가야 된다고 합니다.
청자다리구만. 왜 백자다리라고 그래. 청자다리 가우도 표지판이 있는 곳이네요. 와, 가우도. 이 길이 옛날 흙길이었는데, 흙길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다 이거 댓글 깔아놨네. 예전에 왔을 땐 다 흙길이었는데. 가우도 출렁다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청자다리에서 걸어서 한 10분 정도 진행을 하면은 출렁다리가 나옵니다. 출렁다리 앞에서 마을로 넘어가는 길, 산길로 넘어가는 길도 있고, 그리고 짚라인 타는 전망대로 올라가는 길도 있고요. 저희는 출렁다리로 진행을 합니다. 포토존인가 보네. 가우도 출렁다리는 바다에서 높이가 그렇게 높지도 않고 흔들림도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그리고 출렁다리 넓이가 있어서 길이도 짧고 해서 그렇게 무섭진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그냥 다리 건너는 것 같은 느낌? 출렁다리라고 뭐 특별할 게 없는 것 같고, 굳이 여기다가 이 비싼 돈을 들여서 이걸 설치할 필요가 있나. 물론 출렁다리를 우회해서 갈 수 있는 길도 있거든요. 바닷물이 좀 들어왔어야 되는데 바닷물이 안 들어와서 이제 다산다리까지 800m 다시 출발지로 갑니다. 한 바퀴 다 돌았네요. 다시 앞에 2주 전에 갔다 왔던 덕룡산이 보이고 있고요. 앞에 다산다리가 보이고 있는데, 다산다리가 보이는 곳까지 오는데 1시간 정도. 그러니까 다시 주차장으로 가면은 1시간, 안 쉬고 가면 1시간 뭐 10분이나 20분이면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뭐 길이 오르막이 있는 것도 아니고 평지라서 빨리 걸으면은 1시간이면 걸을 수 있을 것 같고, 중간중간에 화장실이라든가 편의시설, 벤치들이 잘 많아서 트래킹, 간단하게 트래킹 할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가우도는 황가오리가 유명하죠. 그러니까 지금 황가오리 동상이 이렇게 있네요. 보시면은 가우도 황가오리.
이제 가우도 트래킹이 끝났고요. 지금 앞에 주차장에 다시 왔는데 무슨 행사를 하는지 계속 노래소리가 들리네요. 아무튼 넉넉 잡고 와도 1시간 반이면 뭐 중간에 쉬고 뭐 해도 사진 찍고 해도 1시간 반이면 넉넉 잡고 주차장에서 다시 주차장으로 올 수 있을 것 같고, 성문산 성문공원 하고 그리고 가우도까지 잘 놀다가 재밌게 여행을 하고 갑니다. 다음에 다시 또 저는 다른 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